오늘 새벽 시간 후아유 시간에 목사님께서 능력방언으로 가기 전까지의 증상에 대하여 설명하여 주셨다. 처음에는 무반응이지만 점차 변화되어 가는 과정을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내가 겪고 있는 증상들의 궁금증들이 해결되어 감사드린다. 이 귀한 영의 지식을 들려주시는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일상이 어려울 만큼 많은 거품침이 흘러나온다. 이 모든 것에 감사할 뿐이다. 이 악한 영의 가라지가, 내 쓴뿌리가, 나의 죄덩어리가 이렇게 녹아난다 생각하니 감사만 나온다. 하나님, 나를 끝까지 버리지 않으시고 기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말 여태까지 나를 기다리시고 나를 바라보시고 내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기쁨이 되지 못하는 삶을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너무 마음 아파하셨던 거 아버지 정말 죄송하고 용서를 바랍니다. 이 죄악의 모든 악의 뿌리가 뽑혀지고 정말 주님의 기쁨이 되어서 단 한 분이라도 한 영혼이라도 주님 앞에 인도하고 싶습니다. 우리 가정을 살리고 우리 가족이 모두 예수 믿어 구원받게 하고 또 이웃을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. 그렇게 살다 주님 앞에 갈 수 있는 아버지 딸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. 하나님, 오늘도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, 아버지.